마지막 공격으로 페인을 쓰러뜨리는데 성공한 나루토. 나루토는 페인의 몸에 박혀있던 차크라 막대기를 전부 빼버리는데요.
これでもう動けねえはずだ。
くんですか？
나루토는 페인의 본체가 있는 곳으로 혼자 가려고 합니다.
一人で行く。
사쿠라의 도움으로 눈을 뜬 히나타.
ありがとう。6人目のペインを倒しました。
나루토가 페인을 해치웠다는 소식을 듣고 히나타는 좋아합니다.
ナルト君。
선임 모드로 페인 본체의 위치를 찾아낸 나루토. 나가토를 만나 복수심을 느끼는 나루토는 일부러 차크라 막대기를 피하지 않습니다. 구미 차크라를 느끼는 나가토는 고통스러워하는데요.
てめえは許せねえ。
나루토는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나가토에게 달려갑니다.
お前を弟子にして
하지만 지라이야와의 기억을 떠올리고 공격을 멈추는 나루토.
聞いておきたいことができ た。
자신과 같은 스승을 둔 나가토가 대체 왜 그렇게 됐는지 마지막으로 물어봅니다.
エロ仙人の 弟子 だったお 前たちがどうしてこうなっちまったのか。